어메이징 결혼 스토리 뒤에 호러 영화 같은 반전 때문에 잠을 못 이루었다. 자수성가한 중견기업 사장이 경영 수업을 위해 내성적인 외아들을 회사에 입사시켰다. 일 년 동안 각 부서에서 일을 배우며 회사의 전반적인 업무를 파악하던 중 갑자기 결혼 발표를 했는데 신부는 늘씬한 키와 눈에 띄는 외모의 디자인 기획실 사원이었다. 온몸에 명품을 두른 이쁜 여사원은 사내에서 이미 유명했다. 많은 동료들이 이 결혼을 축하해 주었다.
결혼 정말 축하해.
고급 호텔에서 화려하게 결혼식을 한 후 꿈같은 신혼여행을 다녀왔다. 그러나 며칠 뒤 어이없게도 충격적 파혼 소식이 들렸다. 결혼 소문도 그 직원이 먼저 냈다. 사장 아들과의 결혼을 빌미로 회사 위아래 직원들에게 끊임없이 큰 돈을 빌렸고 그걸로 호화 생활과 명품을 휘감고 다닌 게 알려졌다. 부잣집 딸 행세를 한 여자는 결혼식 하객 모두 알바였고 이 사실을 사장이 알게 되었다. 아들은 여자를 사랑하니 용서해달라고 했지만 사장은 그 여자에게 위자료라며 큰 돈을 주고 파혼시켰다. 회사 직원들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사기죄 고소가 접수되었는데 그 금액이 놀랍게도 이십억대였다. 사장이 위자료로 준 금액의 두 배나 되었다. 여자는 받은 돈으로 즉시 해외로 도피했고 아들은 사표를 던지고 아버지와 절연했다는 소식이 들렸다. 아직까지도 그 여자의 소식을 아는 사람은 없다. 결국 순수한 사랑을 사기로 갚은 잘못으로 벌을 받은 거다. 내가 빌려준 돈이 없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라면 좋아요와 구독 클릭 클릭.